다른 외투를 꺼내 남편에게 건넸죠. 오죽 급했는지 외투가 바뀌었는지도 모른 채로 달려나가더라고요. 그렇게 저는 남편의 핸드폰을 손에 쥘 수 있었어요. 그리고 태블릿과 노트북 모두 집에 있었으니 이제는 자료를 확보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생각보다 순조로웠어요. 저를 너무 편하게 생각했던 걸까요? 아니면 경계하지 못했던 걸까요? 세 개의 기기는 모두 연동이 되어 있어서 핸드폰 비밀번호만 푸니까 모든 잠금이 풀리더라고요. 핸드폰 비밀번호는 함께 있으면서 곁눈질로 관찰하긴 했거든요. 저는 그렇게 남편의 은밀한 곳에 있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충격적인 자료들을 보게 됐어요. 도저히 말이 안 나오더라고요. 이 사람과 연애를 하고 결혼을 준비하고 있었다는 게 치욕스러울 정도였어요. 시간이 없었어요. 저는 클라우드에 있는 자료들을 몽땅 제 노트북에 옮긴 후 초기화를 시켜버렸습니다. 그리고 노트북을 분해해서 메모리를 빼버리고 태블릿 또한 망치로 두들겨 박살을 내버렸어요. 그리고 핸드폰도 메모리 칩을 빼서 그것 또한 망치로 산산조각을 냈습니다. 이제 가지고 있는 기계가 없으니 도청도 할 수 없을 테고 아무 짓도 할 수 없을 거라 생각해서 안도하려던 찰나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받으니 남편 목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여보, 혹시 내 핸드폰 만졌어? 아니? 만졌는데 뭘. 대체 뭐 한 거야? 왜 저장돼 있는 문서랑 이것저것 다 삭제됐어? 이거 일할 때 중요한 것들인데 지워버리면 어떡해? 뭐 잘못 눌렀어? 근데 이 번호는 뭐야? 핸드폰 집에 놓고 갔잖아. 아, 일하면서 세컨폰 하나 만들었지. 세컨폰의 존재를 저는 전혀 몰랐어요. 그런 치밀한 사람이 두 번째 핸드폰을 개통하고 다닐 거라고 왜 상상조차 하지 못했을까요? 저는 이제 이판사판이다 싶어서 남편에게 도발을 했습니다. 핸드폰에 너무 이상한 것들이 많더라. 그래서 내가 지워버렸어. 그걸 왜 보낸대? 장난쳐? 왜 남의 핸드폰을 뒤져봐? 혹시 내 노트북도 뒤졌냐? 그래. 뭐 부부끼리 그러면 안 돼? 대체 왜 그래? 정신 나갔어? 평소엔 내 핸드폰 보지도 않더만 왜 갑자기 이 지랄이냐고? 뭐 나는 사생활도 없어? 왜 사람을 병신 만드는 건데? 너도 내가 네 사생활 파헤치고 다니면 좋냐? 좋냐고!
정신 나간 건 내가 아니라 너야! 내가 어디까지 알고 있을 거라 생각해? 네가 한 짓이 부끄러운 일이라는 건 알고 있어? 네가 변태 흉악범인 줄 알았으면 만나지도 않았어. 변태 흉악범이라니 말 다 했냐? 여자들 사진 좀 찍고 보관하는 게 뭐가 어때서? 그냥 예쁜 풍경 사진 보관하듯이 그렇게 모으고 있었던 건데 왜 사람을 변태 취급해? 넌 잘생긴 사람 안 좋아하냐? 내 취미생활이야. 간섭하지 마! 그렇게 건전한 취미생활이면 경찰서에서 전시해도 되겠네. 야, 너 뭐하냐? 경찰서 가기만 해봐. 너 가만 안 둘 거니까 알아서 해. 너 같은 찌질한 놈이 뭐가 무섭다고. 예쁜 여자들 앞에서 말도 못 붙이고 도태되니까 열등감 때문에 이따위 짓 했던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너 같은 놈들 뻔하지 뭐. 내 동생 네가 죽인 거야! 그렇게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확보한 자료들을 전부 동생 이메일로 보냈어요. 그리고 제 노트북도 포맷을 시켜버렸죠. 이제 그놈이 정성껏 모으고 수집한 자료들은 제 손을 떠나 동생에게 쥐어지게 됐습니다. 동생은 그 자료들을 가지고 경찰서로 가기로 했어요. 그놈은 집에 돌아와 박살나버린 노트북과 태블릿 그리고 핸드폰을 보더니 망연자실한 표정을 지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돌변해서 눈이 뒤집혀 본색을 드러내더라고요. 야, 네가 그랬냐? 이게 다 얼마짜린 줄 알아? 보상할게. 그럼 되잖아. 이 안에 담겨있는 자료들은 어떻게 보상할 건데? 아, 그 더럽고 추잡한 자료들? 걱정 마. 그건 내가 그대로 보관하고 있어. 내놔. 좋은 말 할 때 얼른 내놔! 돌려내라고! 너 진짜 가관이더라. 그 안에 내 동생 것만 들어있던 게 아니던데? 정말 다양한 여자들을 괴롭히고 다녔더라? 그 여자들은 네가 불법적으로 사진 찍고 해킹까지 했다는 거 알고 있니? 너 이거 다 합치잖아? 징역은 못 면할 것 같은데 왜 인생을 그렇게 살아? 너한테 여자는 그냥 마음대로 소비하고 괴롭히는 그런 하찮은 존재니? 얼마나 사람이 못나고 찌질하면 현생을 살지 못하고 여자 뒷공무니만 졸졸 쫓아다니는 건데? 그래, 나 이런 놈이다. 넌 뭔데? 넌 나 같은 놈 좋다고 결혼하자고 매달렸잖아! 너도 똑같은 년이야!
그래서 벌 받았잖아. 남자 잘못 만난 죄로 동생 잃었잖아. 내 인생 어떻게 보상할 건데? 네가 뭔데 내 인생을 이따위로 망쳐놓았는데? 내 동생은 유일한 가족이었어. 너 같은 놈 때문에 세상을 떠나기엔 너무 소중한 존재였다고! 그러게 왜 그랬대? 내가 등 떠밀었어? 종용했어? 아니잖아! 네가 협박했다며. 형부와 처제 사이 들먹이면서 앞으로 말 잘 들으라고 했다며? 날 이용해서 동생 괴롭히려고 작정하고 달려들었다며? 내가 언제? 증거 있어? 그리고 누가 그래? 뭐 처제가 그래? 대체 언제 그 말을 했어? 뭘로? 통화로? 문자로? 왜? 항상 감시하고 도청하고 있었는데 이런 비밀까지 내가 알고 있으니까 놀랍니? 너만 치밀한 줄 알아? 여태껏 별일 없으니까 여자들이 네 발밑에 있는 것 같니? 그동안 얼마나 기세등등했겠어. 너한테 당한 여자들은 지옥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줄도 모르고 취미랍시고 여자들 관찰하고 협박하면서 얼마나 신나는 인생을 보냈겠어. 이게 너의 수준이야. 네 부모한테 까발려 줄까? 그분들은 너를 모범적인 효자로 알고 있던데 너의 추악한 취미 생활을 알게 되면 얼마나 충격받으실까? 그러기만 해봐. 진짜 가만 안 둔다. 뭘 믿고 그렇게 나불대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공간에 너와 나 둘만 있다는 거 명심해. 그리고 너는 여자고 난 남자야. 우리 일 대일로 붙으면 누가 이길까? 네가 지금 나한테 도발할 때라고 생각해? 그래. 넌 항상 약자에게만 강했으니까 어디 강자 앞에서도 강하게 나오는지 볼까? 그때 작은 방에서 덩치 큰 남자 세 명이 우르르 몰려나왔습니다. 제 지인들이었죠. 사정을 얘기하며 신변 보호를 부탁하니까 한 걸음에 달려왔더라고요. 남편이 왔을 때 작은 방에 숨어 있다가 위기가 생겼을 때 튀어나와 저를 구해주기로 약속해놓은 상태였어요. 남편은 자기보다 두 배 이상 덩치가 큰 남자 셋이 다가오는 걸 보고 움찔하더라고요. 그러더니 태세 전환을 하며 저를 타이르기 시작했어요. 여보, 우리 둘이서만 얘기하자. 아니, 저 사람들 뭔데? 아, 왜 남의 집에 무단으로 침입해 있는 거냐고? 내 친구들이야. 인사해. 아니, 그러니까 왜 갑자기 초면인 사람들이 우리 집에 있는 거냐고?
얼른 돌려보내고 우리 둘이서 천천히 대화해보자. 그래, 그럼 돌려보내고 경찰 부를까? 그럼 좀 더 원활한 대화가 되려나? 아, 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데? 아, 이게 이렇게까지 할 일이야? 아, 물론 내가 여보 동생을 먼저 좋아한 건 사실이야. 호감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고백했고, 아, 받아주지 않아서 못난 마음에 좀 괴롭힌 건 맞아. 하지만 그때뿐이었어. 아, 지금은 정말로 처제로서 아끼고 예뻐하고 그렇게 순수한 마음으로 지내고 있었다고. 아, 내가 미쳤다고 내 인생의 중대한 결정인 결혼을 생각 없이 진행하겠어? 나 알잖아. 아, 여태까지 옆에서 지켜봤으면서 아직도 나를 몰라? 너가 아는 내 모습이 진짜야. 내 동생 협박하기 위해서 나한테 접근한 거 맞잖아. 그래서 잘해준 거잖아. 너를 좋아하게 됐던 건 단지 내 스타일이었기 때문이었어. 아니, 물론 처음에 처제한테 언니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관찰했던 건 사실이야. 아니, 근데 다가가 보니 호감이 생기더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명확하거든. 아, 둘이 닮았잖아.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레 처제를 좋아했고 너를 좋아했던 거지. 언니였기 때문에 무작정 달려들었던 건 아니야. 아, 진짜야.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그딴 행동은 안 해. 마음 안 받아준다고 사진 보내고 협박하고 해킹하고 가족까지 건드리는 짓은 안 한다고! 그리고 음침하게 자료까지 보관하고 있었다는 거. 그게 당사자한텐 지옥이야. 아, 그냥 취미라고 생각해주면 안 될까? 아, 그래. 내 표현 방식이 잘못됐었다는 거 인정해. 먼저 간 처제한테 평생 반성하면서 살게. 아, 피해당한 여자들한테 일일이 사과할게. 하지만 난 이게 잘못된 방식이라는 걸 그땐 알아차릴 수가 없었어. 학창시절 때 호감 있는 여자애한테 일부러 못되게 굴고 못살게 구는 게 남자애들 방식이잖아. 아니, 난 그냥 그때 방식 그대로 했던 것뿐이야. 아, 예쁜 여자들 보면 가슴 설레고 말도 걸어보고 싶고 밥도 같이 먹고 싶은데 난 호감형이 아니니까 아, 내 방식대로 마음 표현했던 거라고. 그렇게 하면 관심 가져줄 거라 생각했어. 나도 처음부터 나쁘게 마음먹은 건 아니야. 아, 이것들이 잘해주고 헌신하니까 사람을 우습게 알더라고. 아, 그래서 나도 나름대로 복수한 것뿐이야. 실제로 나 같은 놈이 존재한다는 걸 내가 괴롭히니까 눈치를 채더라고. 아, 그게 내 존재 방식이었던 거야. 나에 대한 감정이 호감이 아닐지라도 관심 가져주고 알아차리니까 그제야 살아있는 것 같더라.
자료를 모았던 건 내가 워낙 수집병이 강해서 그래. 아, 수집하는데 집착하는 병이 있어. 가끔씩 내가 모은 것들을 쫙 펼쳐서 보면 뿌듯하고 흡족하고 그런 마음 때문에 더 수집하는 거야. 난 그냥 아무 피해 주지 않고 나 혼자만의 행복을 누리고 싶었던 거야. 여자들도 남자 아이돌 덕질하잖아. 사진 모으고 동영상 모으고 애장품도 보관하잖아. 그거랑 같은 거라고. 아, 그건 그냥 취미생활에 불과해. 내가 진짜로 사랑하고 결혼하고 싶은 여자는 너야. 고귀한 취미생활이라면서 왜 은밀하게 했을까? 그것 때문에 왜 사람이 세상을 떠난 건데? 그 어떤 것도 변명이 되지 않아. 증거인멸은 꿈도 꾸지 마. 어차피 너한테 자료는 없어. 도망갈 생각도 하지 마. 도망가는 순간 나는 네 신상 전부 인터넷에 유포할 거야. 사는 곳, 직장, 부모 사진까지 전부 전시할 거야. 요즘 인터넷이 얼마나 무서운지 모르지? 너 하나 매장시키는 거 일도 아니야. 지금 나 협박하는 거야? 아, 그거 사생활 침해라는 거 몰라? 왜? 너는 협박해도 되고 난 안 돼? 너는 더한 걸로 협박했으면서 난 있는 그대로 유포하겠다는 건데 그것도 안 돼? 너도 무사하지 못할 거야. 너도 어느 정도 동조한 사람이 되는 거니까. 뭐라고? 아, 그렇잖아. 동생이 싫다는데도 결혼을 강압적으로 하겠다고 밀고 나갔잖아. 나 같은 놈 선택한 건 다름 아닌 너야. 내가 언제 결혼하자고 협박했어? 네가 결혼을 포기하기만 했어도 네 동생 그렇게 되진 않았어. 나 같은 놈 하나 때문에 처제가 세상을 떠났다고 생각하는 거야? 내가 볼 땐 너 때문이야. 그리고 네가 날 경찰에 신고하잖아? 그럼 난 순진한 척하면서 이 모든 걸 너가 동조하고 시켰다고 하면 그만이야. 그럼 너도 무사하지 못할 거라고. 막말로 내가 저지른 사건들 중에서 네가 동조하지 않았다는 증거는 없잖아. 아마 네 인생도 괴로워질걸? 나 같은 놈과 사실혼 관계를 유지했다는 것만으로도 네 인생도 같이 몰락이야. 왜 하나만 알고 둘을 몰라? 추잡한 놈. 여태껏 그따위로 사고하고 생각하면서 여자들 괴롭혔어? 얼마나 할 짓이 없었으면 너보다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고 거기서 희열을 느껴? 사실혼 관계인 나까지 같이 몰락이라고? 그래, 나도 같이 몰락할 각오 돼 있으니까 어디 한번 우리 같이 나란히 지옥으로 빠져보자. 아이, 무섭게 왜 이래? 아, 여보만 눈 감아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아, 비록 먼저 간 처제는 너무 안타깝지만 아, 어쩌겠어. 그건 처제의 선택이었어. 그 누구의 강압도 아니었다고.
처제가 원하는 건 여보의 행복일 거야. 내가 앞으로 행복하게 해줄게. 아, 이제 너는 완전히 혼자잖아. 나 없이 뭘 할 수 있겠어? 집안에 남자 하나쯤은 있어야지. 아이, 비록 내가 순간적으로 밉고 원망스럽겠지만 앞으로 반성하면서 잘할게. 아이, 사람은 누구나 실수할 수 있는 거잖아. 아, 그러니까 한 번만 나 용서해 주라. 앞으로 다른 여자한테 관심 두는 일 절대 없을 거야. 그렇게 남편은 밤새도록 저를 설득했어요. 제가 경찰서에 가거나 유포하러 갈까봐 두려웠는지 제 팔목을 붙잡고 절대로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날이 밝은 후 남편은 저에게 온갖 쌍욕을 하면서 제 멘탈을 흔들어 놨어요. 이것만 기억해. 나는 원한을 가지면 끝까지 물고 늘어지는 스타일이야. 처제가 나를 한두 번 경찰에 신고한 줄 알아? 근데 왜 내가 아직도 이렇게 활기를 치고 다니겠어? 대한민국 공권력으로는 나한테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그깟 자료 좀 모은 걸 가지고 내가 깜빵이라도 들어갈까봐? 퍽이나! 법적으로 사생활의 자유라는 게 있어. 내 사생활이라는데 지들이 뭐 어쩔 건데? 내가 그걸로 유포를 해서 돈을 벌어서 뭘 했어? 너가 날 신고하잖아? 그럼 난 금방 풀려날 테고 그때부터 내가 널 가만두지 않을 거야. 내가 어떤 짓까지 했는지 다 봤잖아. 난 그보다 더한 짓도 할 수 있는 놈이야. 이제는 나까지 협박을 하네? 협박죄까지 추가해야겠네. 지금 장난해? 뭘 믿고 그렇게 나대? 내가 말했지? 너 가만히 안 둘 거라고. 그래, 맘대로 해. 나도 널 가만히 안 둘 거야. 넌 혼자고 우린 여러 명이거든. 뭔 소리야? 기다려보면 알아. 잠시 후 현관문 도어락 열리는 소리가 들리더니 여러 명의 사람이 우르르 저희 집으로 들어왔습니다. 다들 남편에게 피해를 받은 여자들이었죠. 그 중에는 제 동생도 있었습니다. 남편은 동생을 보더니 화들짝 놀라더라고요. 아이, 처제, 무사했던 거였어? 아, 내가 처제를 얼마나 많이 찾아다녔는지 알아? 왜 사람을 놀래키고 그래? 내가 누구 좋으라고 세상을 떠나? 너같이 가짜는 놈 하나 때문에 내 인생 포기하는 게 너무 억울하더라고. 그래서 난 살아야겠어. 협박할 대상이 사라져서 너무 심심했지? 내가 좀 바빴거든. 이 여자들은 대체... 어, 반갑지? 네가 협박한 여자들이야. 내가 일일이 연락드렸어. 흔쾌히 달려와 주시더라고. 우린 힘을 똘똘 뭉쳐서 널 나락으로 보내버릴 생각이야. 일 대일은 내가 불리했을지 몰라도 지금은 우리가 더 유리한 것 같은데?
우리가 힘을 모아서 널 고발하면 어떻게 될까? 아마 넌 사회적으로 매장당하는 건 물론 뼈도 못 추리게 될 거야. 너가 수집한 어마어마한 자료들을 보니 넌 절대로 갱생이 불가능한 쓰레기더라. 놀랍지? 내가 이 여자들의 존재를 어떻게 알게 됐는지 궁금하지? 네가 뻘짓하고 다니는 동안 많은 일이 있었단다. 그럼 여태껏 날 속이고 작업을 한 거란 말이야? 대체 왜? 왜? 몰라서 물어? 너 때문에 내 인생 망가졌잖아. 그러니까 이젠 책임져야지. 그리고 우리 언니 속인 것도 대가를 치러야지. 대체 나한테 왜 이러는 건데? 너야말로 나한테 왜 그랬던 건데? 내가 대체 뭘 잘못했는데? 대체 우리가 전생에 무슨 인연이 있었길래 현생에서 나를 괴롭혔던 건데? 좋아해서? 호감이 있어서? 그딴 말 집어치워! 그냥 너는 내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는 걸 즐겼던 거잖아. 남이 고통스러워하는 걸 보고 쾌감을 느끼는 정신병자 주제에 결혼해서 정상인인 척 살려고 그랬어? 다른 사람은 몰라도 우리 언니는 건들지 말았어야지. 잘못을 했으면 반성하는 척이라도 했어야지. 나를 평생 괴롭히려고 이딴 짓을 벌여? 난 이제 죽은 목숨이라고 생각할 거야. 그리고 너한테 벌 주기 위해서 내 인생을 바칠 거야. 그러니까 각오해. 여태껏 수동적이고 소극적으로만 대처했던 나와는 완전히 다를 거야. 내 옆에 있는 이 사람들도 전부 너를 가만두지 않을 거야. 지금 우리 경찰서에 갔다 오는 길이고 조만간 넌 우리한테 무릎을 꿇어야 할 거야. 참고로 선처는 없어. 우리가 돈이 아쉬운 것도 아니고 원하는 건 너의 몰락과 일상의 회복이니까. 이로써 동생과 제 작전은 나름대로 성공적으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놈은 자신의 유일한 무기였던 자료를 순식간에 전부 날려먹고 말았고 그 자료는 그대로 경찰서에 접수가 됐어요. 사람들이 떼거지로 몰려와서 압박하자 그제야 위기감을 느낀 그놈은 납작 엎드려서 용서를 빌기 시작하더라고요. 저, 잘못했어요. 내가 진짜 경솔했습니다. 한 번만 봐주시면 정말로 착하게 살게요. 그러니까 한 번만 용서해 주세요. 해달라는 대로 다 하겠습니다. 저희 부모님한테는 제가 외아들이고 삼 대 독자입니다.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습니다. 금전적으로 보상할게요. 조용한 시골에 가서 반성하면서 살겠습니다. 다신 나타나지 않을게요. 앞으로 남몰래 염탐하는 짓은 절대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선생님들, 불쌍한 사람 하나 살려주세요. 가진 거 하나 없고 키도 작고 못생긴 제가 감히 예쁜 여자를 만나고 싶어서 졸졸 쫓아다녔습니다.
방법을 몰라서 저도 모르게 거칠게 대하고 말았습니다. 다신 안 그러겠습니다. 사람이 모이면 힘이 세진다는 걸 새삼 실감할 수 있었어요. 게다가 경찰까지 들이닥치니 그놈은 벌벌 떨면서 오열까지 하더라고요. 손바닥 위에 있다고 생각했던 여자들이 각각 힘을 모아 자신을 저격할 줄은 꿈에도 생각하지 못했겠죠. 참 못난 사람이었네요. 워낙 피해자가 많고 피해 규모도 크다 보니 경찰 쪽에서도 그놈의 죄를 무겁게 생각하는 것 같더라고요. 처음 결심한 대로 선처는 절대 없을 거라고 최대한으로 형량을 받게 할 거라고 똘똘 뭉쳐서 의기투합하니 그놈의 인생은 꼼짝없이 고꾸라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쉽게 인생을 망칠 수 있었는데 여태껏 당하기만 한 게 억울하다고 피해자들은 울더라고요. 결국 그놈은 죄를 피할 수 없게 됐고 그놈이 저지른 짓은 고스란히 그놈의 부모님에게 전달이 됐습니다. 그뿐이겠어요? 직장은 물론 지인과 모르는 사람들에게도 손가락질을 받는 지상 최악의 남자가 되고 말았죠. 아마 앞으로의 인생이 많이 고달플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인과응보 아니겠어요. 그놈이 다시 우리를 타깃으로 협박해도 저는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그놈이 별거 없는 놈이라는 걸 이번에 깨닫게 됐거든요. 그 사건을 헤쳐나가면서 피해자들끼리 정말 많이 돈독해졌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저희 자매에게 제안을 하나 하더라고요. 해외에서 일해볼 생각 없어요? 이것도 인연인데 한번 같이 해봐요. 그분은 해외에서 창업을 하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인력이 부족하다며 저희에게 제안을 하더라고요. 저도 그렇고 제 동생도 딱히 자리를 잡지 못했던 시기였는데 그 제안이 솔깃하더라고요. 사건을 마무리 지으며 훌쩍 떠나고 싶다는 생각도 들었기 때문에 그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그렇게 저희 자매가 동시에 새 출발을 하게 됐죠. 너무나 감사한 은인을 만난 덕분에 저희 자매는 해외에서 이것저것 도전을 해볼 수 있었고 거기서 학위를 수료하고 경력을 쌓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한국과 해외를 오가면서 저희만의 사업을 꾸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그때 피해자분들과는 아직도 연락을 하며 돈독하게 지내고 있네요. 같이 위기를 극복했던 경험이 있는 만큼 서로를 이끌어주고 도와주는 그런 의리 같은 게 생겼던 것 같아요. 비록 인생을 추락시킬 만큼 힘든 사건이 있었지만 제 인생이 발칵 뒤집힐 만한 행운도 뒤따른 걸 보니 인생은 나름대로 살아볼 만한 것 같아요.
제 동생도 그때의 트라우마를 잘 극복하고 새로운 인생을 개척해 나가고 있습니다. 어느 날 문득 저에게 이런 말을 건네더라고요. 언니, 난 지금이 제일 행복해. 이제서야 내 인생을 아끼고 소중하게 대할 수 있게 됐어. 동생이 행복한 모습을 보면 저도 행복해요. 비록 저희 둘 다 결혼을 하지 않고 연애도 하지 않은 채로 일만 하는 중이지만 아무렴 어때요? 피해자들끼리 모였을 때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이제는 그놈같이 찌질한 사람들한테 당하지 말고 저희끼리 힘을 키우자고요. 그래서 저희 모두 지금 아주 열심히 살고 몸집을 불리고 있어요. 어찌 보면 그 일로 인해서 저와 제 동생의 인생이 백팔십 도로 뒤집히게 된 것이죠. 예전이었으면 감히 도전도 못 해봤을 일을 용기 내어 도전했다는 것 자체가 큰 변화였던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저희 자매는 씩씩하게 잘 살아낼 거예요. 제 사연이 누군가에게는 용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이야기를 쓰게 됐는데 부디 제 진심이 여러분들에게 닿았으면 좋겠습니다.